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마지막 주 타임지에 나와 있는 그 디에고 마라도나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망을 했죠. 육십 세 때. 안타깝지만 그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그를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 사진에 보듯이 지금 마라도나가 천구백팔십육 년 월드컵에서 이겼죠. 이 대 영으로. 그 사진이 상징적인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로피를 받고 있는 모습이죠. 삼 대 이로 이겼네요. 삼 대 이의 victory over West Germany in the nineteen eighty-six, 팔십육 년도 결승전이 되겠죠. 멕시코 시티에서 독일과 이겨서 이겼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오늘은 마라도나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uched by란 말로 표현을 하고 있네요. touched by. 아, 터치란 말은 원래 손길이잖아요. 만지다 이런 뜻이지만 만짐으로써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은 감동을 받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어, touched by the hand of God, 신의 손이다. 자, 신의 손이란 말이 왜 나왔을까? 왜 마라도나 하면은 신의 손일까요? 과연 이 의문을 이 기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자는 것이죠. 자, 이것에 의해서 touched, 감동을 받았다는 것이죠. 자, 마라도나는 be about to 하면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숙어입니다. be about to 외세요? 숙어로 막 뭐뭐 하려 하다. 자, 드리블 했다는 것이죠. through 뭘 통해서? 어, 두 명의 English defender, 영국과의 승리죠. 영국과의 그 싸움인데 그 defender니까 수비가 되겠죠. 수비수하고 이제 싸웠다는 거죠. 드리블을 막 했다는 거죠. 자, quarter final이라는 것은 그 결승전의 사분의 일이니까 팔 강전. 자, 팔십육 년도네요. 월드컵 경기에서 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스핀이란 말은 공을 돌렸다는 것이죠. 그러나 somehow 어쨌든 keep the ball, 볼을 attached to 그의 left foot, 왼손 왼손에 왼, 왼, 왼손 발에 이제 attached, 볼을 attach란 말은 접 그, 그 붙인다는 뜻이니까 볼을 거 붙인 듯이 갖고 갔다는 것이죠. As if it were a toy, 장난감처럼. 그리고 the child who won't let it go. 그 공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go, 가지 않게 했다는 거죠. And then he's off. 그리고 나서 off to finish arguably. 확실히 논쟁하듯이 확실히 또 최고의 칠십 야드를 뚫고 갔다는 거. 이게 지금 마라도나의 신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월드컵 팔 강전에서 영국과의 그, 저, 그 뭐죠? 경기에서 아, 이런 신의 수, 칠십 야드를 그냥 다 드리블해서 뚫고 갔다는 거잖아요. 아마 유튜브 보시면 이게 나올 겁니다.
자, 그것은 charge in soccer history. 축구 역사에서 하나의 그 큰 책임을 떠맡았다. 그러니까 큰 역사에 획을 그었다는 것이죠. 자, charge란 말, 명심하다. 획을 긋다. 어, 여기서는 이제 책임을 지었다. 역사에 어떤 책임을 지었다는 거죠. 어, 이것이 아마 왜 유명했냐면 아마 그 당시 영국과 아르엔, 아르젠, 아르헨티나의 아, 그 뭐죠? 그 포, 포, 포틀랜드 전투인가요? 그런 전투도 있었고 굉장히 그 뭐랄까 전쟁 중이었던 곳이죠. 그래서 영국을 이겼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그 뭐라 할까 사기를 돋웠다고나 할까요? 국민들의. 그래서 더 영웅인 것이죠. 자, 영국의 골키퍼인 이 피터 실톤이 바로 최종선이죠. Last line. 그 수비수잖아요. 최종선에 있었는데 아, 마라도나는 지금 이제 십일월 이십오 일 날 heart attack, 심장병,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육십 살에. 자, shimmy란 말은 이제 춤을 추면서 갔다는 거죠. 예, 그의 right, 오른쪽으로. 이게 골키퍼 최종 수비와 이제 정면으로 막 엉덩이를 추면서 이렇게 사람을 따돌리면서 갔다는 거고, 이 slide right past him, 그를 이제 오른쪽으로 past 지나서 슬라이드 하면서 이제 아, 마라도나가 이제 골을 줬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이제 이 대 영으로 어, 리드란 말은 이제 우승이죠. 앞서갔다는 거죠. 이렇게 이 대 영으로 이겼다는 거죠. 이것이 hold on to en route, en route라는 것은 뭐뭐 하는 도중에 이란 뜻입니다. 도중에. 그래서 en route to the country second World Cup title. 그날의 두 번째 월드컵 타이틀을 어, 얻는 도중에 hold, 확보했던 이 대 영의 승리였던 것이죠. 자, 그의 가장 큰 업적은 뭐였어요? 그 that goal will forever live in my memory. 내 기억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 골이. 라고 이제 이 broadcaster, 방송인 이 사람이 말했다는 거죠. 이 사람이 이제 모든 월드컵, 이게 구십 년대 이후로 모든 월드컵을 call, 회상하면서 최고의 골이었다. 내 메모리 속에. 자, 그래서 마, 마라도나는 net that most jaw dropping goal. 그래서 jaw란 말이 어깨에서 턱이죠. 턱. 턱에서 떨어지는 골. 월드컵 역사 그 순간 after scoring the most controversial one. 가장 논쟁적인 그런 골이었다는 것이죠. 그걸 이제 회상했다는 것입니다. 자, 아르헨티나는 처음, 처음에는 take the lead. 앞섰죠. 그의 illegal handball 후에. 그러니까 여기서 illegal이란 말이 왜 illegal이란 말 나오냐면 그 마치 모든 심판이 봤을 때는 어, 손으로 넣은 핸드볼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게 신의 도움으로 어떻게 보면 그것을 이제 핸드볼로 인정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A little 약간은 with the head of Maradona, 마라도나의 머리로 넣었으면서도 a little 또 약간은 어떤 신의 손이었다. 그러니까 신의 도움이, 도움으로 어, 골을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illegal이라는 말이 붙은 거예요. 이게 불법적인 핸드볼, 손으로 넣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신의 도움으로 약간은 어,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리드, 앞서갔다는 거예요.
어, 라고 그는 나중에 말했다. 자, he had demon. 그는 최, 악, 사탄, 악모, 악, 악마가 있었다는 것인데, 마라도나는 struggle with, 늘 투, 투쟁했다는 거죠. addiction, 중독, 즉 마약 중독. 그렇지만 he'll be remembered for his magic. 그의 이런 매직, 그의 매직, 이 매직, 아까 이런 기억으로 이제 기억된다는 거죠. 이게 마약으로 고생했지만, 기억되지만, 아, 그의 매직, 뭡니까? 아까 illegal handball, 그걸로 이제 골을 넣었다는 것으로 인정이 됐고, 그것이 마치 매직, 마술처럼 기억된다는 것이죠. 자, 그가 죽은 날, a sad silence, 아주 슬픈 침묵이 envelop 부에노스아이레스, 부에노스아이레스를 감쌌다는 거죠. envelope은 동사로 편지잖아요. envelope 봉투잖아요. 봉투로 감쌌다, 감쌌다 이런 뜻이고요. 그건 최고의 플레이어였다는 것이죠. 모든 시대라고 이제 켄토가 말했고, 모든 아티스트, 예술가와 그 시가, 시가 이제 in motion, 활동 중이다. 이 말은 이제 많은 시인들과 예술가들이 그를 기억하고 이제 추억의 어떤 글을 쓰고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어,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지금 팬들이 이렇게 슬퍼하고 있죠. 어, 아르헨티나 셔츠를 입고 어, tribute, tribute란 것은 이제 헌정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라도나의 그 헌정하면서 울고 있는 모습이 언론에 나왔네요. 어, 그가 이제 마라도나가 그 축구를 시작한 데가 이제 음, 그 축구장 앞에서 이 전설적인 축구 선수를 기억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 궁에서 이렇게 영구 십 번, 십 번을 영구 결번으로 인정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의 무덤에서 이제 헌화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통령 궁에서 이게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제 시민들이 이걸 보길 원했기 때문에 이제 거리를 뛰쳐나왔죠. 그래서 지금 어, 대통령 궁에 가서 이걸 보고 싶어 하는데 이게 코로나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경찰이 저지하는, 저지하는 그런 관계가 나와 있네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도 이 마라도나의 시신 옆에서 그 셀크, 셀프, 엄지척 이런 그 뭐죠? 엄지척의 그런 사진을 찍었다고 해서 구설수에도 있었고 이 사람은 이제 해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세 명이나 언론상에 이렇게 나왔다고 그래요. 모욕을 하는 거죠. 어, 어떻게 시체 앞에서 엄지척을 합니까? 그만큼 마라도나는 신의 그 반열에 들어섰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사진을 찍고 싶어하는 국민들의 마음. 네, 이렇게 해서 어, 마라도나 이야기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네, 안녕.